자, 페리칸에 대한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그랬죠? 자, 첫 번째 읽어보니까 펠리칸은 make a great fisherman. 자, 고기를 잘 잡는다. 그 말이지? 1번 보니까 어부들에게 유용한 동물이다. 여기 문장에서는 어부들이 없었어요. 내용과 무관하죠? 두 번째, 수면 아래 물고기는 잘 보지 못한다. 보세요. 자, from the 25 meter in the air. 자, 공중에서 한 25m 정도 된 곳에서 펠리칸은 spot a fish, 물고기를 보는 거죠. 그리고 dive하고 catch the fish, 물고기를 잡죠. 그러니까 일치하지 않죠. 자, 다른 새들과 먹이를 가지고 싸운다. 이런 내용은 없었죠. 자, 왜냐하면 보세요. Sometimes, 그러나 때때로 그들의 이 먹이는 다른 새들이 그들의 페리칸의 먹이를 바로 낚아챈다 이거죠. 그렇지만 뭐 없이, 화를 내지 않고 hard feeling 없이 이 말이겠죠. 싸우지 않고 화를 내지 않고 페리칸은 돌아서고 다시 어떻게 더 많은 물고기를 잡는다. 그러니까 싸워요, 안 싸워요? 안 싸우죠. 이해됐어요? 자, 3번. 4번 보니까 새끼들은 부화하자마자 독립한다. 자, Pelicans chickens cannot leave their nest. 자, for several months after they hatch. 태어난 후에 수개월 동안 그 둥지를 떠난다, 떠난다? 떠나지 못한다 그랬죠? 됐어요? 그 다음에 다친 동료새를 위해 먹이를 잡아준다. 5번 여기 있네요. 만약에 한 펠리컨이 상처를 받거나 어떻게 물고기를 잡을 수 없다면 other pelicans, 다른 이런 펠리컨들이 catch하고 잡아주고요. bring fish, 고기를 가져온다. 그랬니? 그러니까 5번은 일치하는 문장이죠. 됐어요? 자, 1번 문장은 문장에 나와 있어요? 나와 있잖아? 나와 있잖아. 무관한 문장이고 나머지는 순서대로 나와 있죠, 또. 됐어요? 자, 풀어가는 형태는 똑같이 첫 문장 있고 내용 파악. 그리고 자, 첫 문장은 선택지에 대부분 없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하나 보니까. 근데 첫 문장이 선택지에 나와 있는 경우도 있기는 있지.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없음. 자.